여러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예전에 말했던 특별 이벤트 참가자 5명 저를 따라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머, 안녕하세요. 큐랑님 너무 귀여우시다.
어머나, 귀엽다니 안 귀엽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뭐지? 이 사람 눈에 초점이 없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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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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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 애는 벌벌 떠는데 괜찮나?
왕! 언니 사랑해. 여기 나의 마음의 디저트야. 많이 먹어.
<gasps> 내가 좋아하는 바나나 케이크잖아. 고마워. 사랑해.